촬영 있어요, 오늘. 얼굴 보여주러 왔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퇴근하고 계시다면 고생 많으셨어요.
이거 제가 이 속지가 있거든요. 바인더 속지. 그래서 이 바인더 속지에 넣고 포장을 해볼까 합니다. 음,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 아마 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잘라줄게요. 조심히. 이분이 리사를 원하셔서 리사를 봐볼게요. 제가 리사 갖고 있는 비공급이 그래도 조금 있네요. 슬리브에 끼고 넣어가지고 잘 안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고 음, 이렇게 넣어줄게요. 왜냐면 제가 도, 그 동우송이 얼마 없어가지고 이것도 넣어줄게요. 리사 그때 받았던 거. 동우송이 리사께 동우송이 얼마 없어서 단체에서 제가 리사께 얼마 없어요. 그래서 비공급 포카라도 아까 많이 드린 거였거든요. 이거라도 이렇게. 그리고 뭔가 피날레를 붙여야 될 것 같은 느낌? 칼 사용을 하면 안 되니까 테이프로 붙여버리면 아마 칼을 사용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최대한 안전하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붙이고 왜 X를 쳐놓은 거지? 하트 뿅뿅.
음, 뿅뿅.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 먼저 넣고 먹을 걸 자꾸 빼먹어. 넣고 아, 배송용 도무 이거랑 끝! 음, 그죠? 자, 여기서 꺼내야 될 건 지수로만 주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꺼내고 꺼내고 이렇게 또 양도를 해야 되는 게 이거 이거 또 있었는데 찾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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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수 지수 하나 둘 셋 그리고 이거 이거 헷갈리면 안 되니까 체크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끝났던 것 같아. 또 있어. 머리 잡고 있는 거, 벽 잡고 있는 거, 그리고 불 찌르고 있는 거. 어, 이거 뭐지? 나 뭐 하나 빼먹었니? 아, 여기 있다. 이거 빼먹었네요. 오레오까지 하면 끝납니다. 피피티지에서 지수 이거 하나 더. 총 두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두 장 맞네요. 뭔가 좀 이뻐 보이게 이거를 가장 앞으로. 일단 지수, 이거 폴라, 이거 덤으로 드릴 거고요. 이것도 덤으로 드릴 거고, 이것도 덤으로 드릴게요. 그럼 이동을 해볼까? 이렇게 덤, 이것도 덤. 씨디 전에 받았던 것도 이것도 덤으로 드리고, 지수 덤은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이것도 받았던 거 전에. 그리고 저 이거 제가 쓸까 했었던데 이것도 달력도 덤으로 드릴 거고, 지수, 지수, 지수 이렇게 이렇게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지금 방콕 다녀와서 지금 바로 포장하고 있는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거든요. 이해해주세요. 빨리빨리 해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정신 차리고 해볼게요. 비공급 또 드릴게요. 뭘 드려야지 좋을까나요? 이거 예쁘다. 어, 이런 거 하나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드리고, 지수 나와라, 지수 나와라요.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네요. 펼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지수 덤송. 그럼 됐나요? 들어가! 들어가란 말이야. 이걸로 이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포장. 김지수.
들어가. 이러면 뜯는 분도 힘드시니까 그러면 큰 걸로 바꿀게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드리고 여기 들어가나? 어, 들어가네. 이렇게 같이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묶어버려. 묶어버리고 이번에 포장은 좀 마음에 안 들지만 뭔가 이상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하면 좀 그나마 안전할 것 같고 이렇게 하고 달려놓고 이렇게 넣고 먹을 거 먹을 거랑 제가 또 먹을 거 포장하려고 이분이 태국 여행 갔다 올 때까지 기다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을 것도 또 챙겨드릴게요. 이거 망고 젤리입니다. 하나밖에 안 들어가겠는데? 이거는 옥수수 젤리. 이거 붙여놔야 될 것 같아. 넣을까? 이렇게 붙여주고 될 것 같습니다. 네잎클로버 실패. <laughs> 이상 네잎클로버 실패했어. 짠!
그러면 지수를 찾아봅시다. 이거 귀엽다. 애기 왔다. 귀엽습니다. 오, 한 번에 펼쳤어. 대박. 피피티지 제니 두 개랑 음, 이거. 이거 맞나? 응, 이거. 딱히 효자는 없습니다. 일단 먹을 거 제니덤 감쌀게요.
끝났습니다. 퇴근하기 전에 왔어요. 저는 가겠습니다, 여러분. 어, 행복한 퇴근 되세요. 안녕, good night. 끊을게요. <laughs> 퇴근, 안녕.